러시아의 명분 없는 침략으로 죄 없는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어요. 다행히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를 끝까지 지켜내고 있고 주변 나라에서도 수많은 물자를 지원해주고 있어요. 러시아도 계획대로 안 되는 게 많았는지 꺼내서는 안 될 무기들을 사용하겠다고 협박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크라이나가 위기 속에서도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놀랍게도 한 인물 덕분이라고 해요. 바로 이 나라의 대통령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입니다. 이분이 우크라이나 말고도 다른 나라에서도 참 대단한 사람이라고 소문이 자자하고 심지어 이력도 우리가 흔히 아는 정치인들과는 완전히 달라요. 과연 어떤 인물일까요? 젤렌스키 대통령은 코미디언 출신이에요. 그런데 이분 집안이 생각보다 빵빵해요. 일단 출생일이 78년도라 소련 시절에 우크라이나에서 태어났는데 할아버지는 2차 세계대전 당시 소련군으로 참전을 했고 아버지는 사이버 네트워크와 컴퓨터 하드웨어 공학 교수 출신이에요. 그리고 어머니도 엔지니어 출신으로 엘리트 집안이죠. 젤렌스키는 키이우 국립경제대학교라고 해서 우리나라로 치면 서연고, 스카이 중에 고려대 포지션인 곳이 있어요. 이곳에서 법학을 전공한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연극과 코미디에 관심이 많았는지 이미 17살에 희극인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2003년엔 TV 프로그램 제작사인 크바르탈 95 스튜디오를 설립합니다. 이 회사의 설립 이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머와 창의성으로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더 친절하고 즐거운 곳으로 만드는 것. 이것만 봐도 꿈이 참 많은 인물이란 걸 알 수 있죠. 이후에도 각종 TV 프로에 출연하며 왕성한 활동을 해왔고 2006년엔 우리나라의 댄싱 위드 더 스타 같은 TV 경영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유명 인사가 됐어요. 젤렌스키는 여러 코미디 장르 중에서 정치 풍자 분야의 전문가였어요. 2015년 우크라이나 정치인들과 사회를 비판하는 프로인 국민의 일꾼이라는 프로를 만들었는데 이 프로그램이 대박이 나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무려 51화나 방영이 됐고 일각에선 누적 2천만 명의 시청률 50% 정도일 만큼 대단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하죠. 젤렌스키가 주인공 역을 맡아서 고등학교 역사 교사로 나오는데 썩어빠진 정치에 분노를 해서 대통령으로 출마를 하고 당선까지 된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또 나라를 위해서 부정부패를 뿌리뽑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는 그런 스토리로 이어집니다. 이게 우크라이나 국민들에겐 사이다 그 자체였죠. 한때 진짜로 정치계에 입문할 생각이 없냐고 인터뷰를 했는데 그땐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대답했어요. 하지만 한창 국민의 일꾼이 잘 나가던 2018년에 국민의 일꾼이라는 TV 프로와 똑같은 이름의 정당을 만들고 정치계에 뛰어들어요. 그리고 같은 해 말 대선에 출마한다고 공식 선언을 합니다. 당시 우크라이나엔 쟁쟁한 정치인들이 많아서 에이 설마 되겠어? 장난삼아 나왔겠지 싶었는데 웬걸요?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당시 나이가 41살이었어요. 정말 젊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젤렌스키를 대통령으로 선택한 이유는 간단했어요. 나라에 매국노가 많다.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와 원수관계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사이가 안 좋아요. 러시아가 크름반도를 강제로 합병한 적이 있었고 추가로 러시아와 가까운 돈바스 지역에서도 암암리에 러시아가 분리 독립을 돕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이런 상황인데도 친러 성향의 정치인이 많았고 비리로 쫓겨난 사람도 있어서 더 이상은 믿을 만한 정치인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 당선된 후엔 소속 정당 역시 총선에서 대승리를 거둬서 전체 의석의 60%를 차지해요. 하지만 당선 후에 스튜디오 출신들을 정부 주요 인사로 지목을 하면서 많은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뉴욕타임즈에서는 충성심을 기준으로 지인들을 불러들이고 있다고 보도했죠.
우크라이나 국민들도 비슷한 생각이었는지 당선 당시 70%에 달했던 지지율은 25%가량으로 추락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러한 비판 속에서 묵묵히 국정을 이어나갔어요. 러시아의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의 가입을 계속해서 요청했고 독일과 프랑스, 러시아와 함께한 4자 회담에선 친러 반군 지역인 돈바스의 자치권을 인정하겠다는 제안을 내놓기도 했어요. 이런 모습은 군사력이 약한 우크라이나가 전면전을 피하기 위해서 한 최선의 선택이었지만 서방과 러시아 가운데서 줄타기를 하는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많았어요. 이처럼 가시밭길을 걷고 있는 와중에 2월 24일 결국 러시아가 전쟁을 시작했어요. 러시아 입장에선 이렇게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역대 우크라이나 대통령들처럼 젤렌스키가 나약하고 부패해서 빨리 도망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사기가 꺾인 우크라이나 국민들과 군대가 빨리 항복을 하고 그럼 수도를 점령하고 동시에 친러 정권을 세우는 뭐 그런 거죠. 세계 여론도 이와 다르지 않은 절망적인 상황에 영웅이 탄생합니다. 그동안 비난의 대상이었던 젤렌스키 대통령이죠. 우리는 여기 키이우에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 이야기에 결집하게 되고 죽을 각오로 러시아와 전쟁을 벌이게 되죠. 나이와 성별 구분 없이 모두가 총과 폭탄을 들고 나가서 맞서 싸운 거예요. 정부 인사와 정치인들도 총을 들고 싸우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어요. 이러한 모습은 전쟁 때문에 해외로 도망간 우크라이나 기업들과 정치인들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어서 용기와 희망을 주는 사례가 됐죠. 이후 젤렌스키 대통령과 정부 각 인사들은 SNS를 활용해서 세계인들의 관심을 끄는 데 성공했고 미국이 피난 권고를 요청했지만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오히려 우리는 승용차가 아니라 탄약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러한 행동들 덕분에 주변 나라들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미국의 군 정찰 자산과 영국과 프랑스, 독일의 무기 지원, 그리고 막대한 지원금과 성금이 줄을 이었어요. 게다가 우크라이나의 유럽연합 가입 역시 빠르게 추진되면서 점점 아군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 됐죠. 최근이었죠. 젤렌스키는 3월 1일에 EU 회의의 화상 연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EU가 함께할 것으로 믿고 있으며 그렇지 않으면 우크라이나는 외로울 것이다. 연설을 통역하던 동시통역사는 눈물을 흘렸고 EU의 각국 대표들의 기립박수가 이어졌습니다. 국내에 거주 중인 우크라이나 분에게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젤렌스키 대통령처럼 나라에서 남아있고 사람들이랑 같이 있고 진짜 말도 <laughs> 안 되는 것 같아요. 젤렌스키는 진짜 위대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그 전에는 다 나라에서 나가는 것 같아서 우리 대통령이랑 대통령 팀은 사람들이랑 같이 있고 싸우고 있어서 이런 모습이 보고 저 사람들은 우크라이나를 진짜 protect하고 있어요.
최근 우크라이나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지지율이 91%나 된다고 하죠. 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쫓아낼 수 있다고 믿는다는 응답이 무려 70%에 달했어요. 그러니까 젤렌스키 대통령이 기둥이 되어서 우크라이나 국민 통합을 이뤄냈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 이야기를 촬영하고 있는 시점이 3월 3일이에요. 최근 러시아는 예상치 못한 저항에 절대 꺼내서는 안 되는 무기들을 하나둘 꺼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디 러시아 독재를 위한 무의미한 전쟁이 끝나고 우크라이나의 평화가 찾아왔으면 합니다. 그리고 영웅이 된 젤렌스키 대통령도 희극인 시절 많은 이에게 웃음을 줬던 것처럼 앞으로도 희망과 행복을 전하는 그런 정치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마녀스푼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마녀스푼의 마녀언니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